일심으로 정념마음이 이로다. 옹모 억조 창생은 다 만미시주님네 이내 말씀을 들어보소. 인간 세상에 다 나오는 덕을랑 남녀노소가 잊지를 마소. 건명 전에 법화경이로구나. 곤명 전에는 중경이 이로다. 안녕하세요. 국악쌤 최지안입니다. 오늘부터는 어, 불가부에 어, 불려지는 회심곡, 회심곡을 제가 국악쌤의 문을 활짝 열어보았는데요. 자, 불가조가 있고 소리조, 부모 운중경 소리가 있습니다. 어, 본 회심곡은 좀 사설도 길고 아주 어, 앉아서나 서서나 길게 부르는 소리이기 때문에 어, 무대화 시켜서 소리조에 해당하는 부모 운중경 소리를 한번 제가 이제 오늘부터 천천히 차근차근 열심히 한번 불러볼 테니까요. 여러분들 함께 열심히 배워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천천히 제가 꽹과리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회심곡은 꽹과리를 치면서 부르는 곡이기도 하지요. 자, 장단이 당다 당다 당다다 당다다 이 박자의 흐름으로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한번 구음으로 먼저 당다 당다 당다다 당다다. 자, 당다다 당다다 이렇게 어, 구음을 하는데요. 처음부터는 당다다 당다다 이 부분이 어려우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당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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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먼저 이 박을 열심히 연습하신 후에, 자, 그 박이 내 몸에 익숙해졌다 하셨을 때 당다 당다 당다다 당다다 이렇게 치시는 것이 도움이 되시겠죠? 자, 이 박이 꼭 그 부분에 어, 이 박을 친다라는 것보다는 어, 노래를 하면서 내 호흡에 맞춰서 이렇게 사이사이에 사이박으로 쳐주시면 좋아요. 자, 먼저 노래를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심으로 정념. 자, 일심으로 일심으로 정념. 굴려서 밑에까지 딱 오셔야 돼요. 확실한 발음과 함께. 자, 일심으로 정념. 시작. 일심으로 정념. 되셨나요? 그 다음 아, 아, 들리시죠? 아, 미 떨어뜨려 놓으시고 이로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 미, 이로다. 되셨나요? 다시 한 번 더. 아, 미, 이로다. 되셨죠? 자, 일심으로부터 일심으로 정념 마음이 이로다. 다에서 당다 당다 이렇게 쳐주시면 돼요. 자, 다시 한 번 더. 당다 당다 당다다 당다다. 일심으로 정념 마음이 이로다. 되시나요? 자, 아주 무한 반복으로 열심히 연습하셔야 됩니다. 회심곡이 쉬운 곡이 아니거든요. 자, 다시 한 번 더. 일심으로 정념 마음이 이로다. 되셨나요? 자, 그 다음 연결해서 보 들리시나요? 보 한 번 더. 보 되셨나요? 자, 한 번 더. 보 까지 하시고 오, 오 빨리 갔다 오셔야 돼요. 보 이렇게까지 모셔야 돼요. 한 호흡에 시작. 보 되셨죠? 그 다음 옹, 옹, 오 이렇게 오셔야 돼요. 옹, 오 해보실까요? 옹, 오 시작. 옹, 오 연결. 보, 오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자, 시작. 보, 오 마지막에 옹, 오 할 때 당다 당다 당다다 당다닥 여기까지 쳐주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어떤 곡이든 처음에 쭉 자신있게 표현하시는 노래 소리가 제일 중요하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 여기까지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시작을 하셨으니까 한번 처음부터 같이 해보시겠습니다. 일심으로 정념 마음이 이로다. 오, 되시나요? 자, 되게 짧게 짧게는 되시는데 연결은 좀 어려우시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복습 차원에서 같이 해보시고 마무리 짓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심으로 정념 마음이 이로다.
열심히 연습하시고요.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 그 순간까지 국악쌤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